아는 것은 아무리 우리가 복에 대한 말, 비판의 말을 듣고 우리 자신도 그런 복에 대한 비판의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근저에는 늘 복을 바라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복을 구하죠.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아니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행운이라는 이름의 복을 늘 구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근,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그 복이 이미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형상을 입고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한량없는 복이죠. 자, 그런데요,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큰 복을 받고 있는데 막상 세상을 살다 보면은 별로 그렇게 다르게 보이지 않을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세속화와 타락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 이 복 받기를 원하는 사람 나와라, 복을 구하는 사람 나오라 하는 그런 말에 나오는데도, 그런 말도 나오기까지 우리는 참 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참 많은 손가락질을 받기도 하죠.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하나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복을 통해 이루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전달되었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음으로 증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편의 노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윗의 노래죠. 시편 십육 장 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십육 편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예, 정체성이 확실히 나오죠. 다윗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먼저 하나님을 부릅니다. 자기가 아닌 하나님을 불러요. 뭐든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나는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자아를 가진 존재로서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받을 존재라는 것을 이 다윗의 첫 번째 시, 이 다윗의 시편 십육, 시편 십육 편 첫 절에 이렇게 확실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되는 존재라는 거죠. 하나님께 지킴받을 존재이며 하나님께 복받을 존재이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또 확실하게 나와요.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피하겠나이다. 우리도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깜빡하고 있는데 하나님 제발 들어주세요 하고 기도를 우리가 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계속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소한 것 하나까지 말이죠.
다윗의 노래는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노래로서 가르쳐 줍니다. 노래는요, 흔히 사람들이 입으로 전해 전해오는 구전이라고 하지만 이 구전을 알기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노래로 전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위해서 이 말씀이 전해진 이 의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기에 노래로서 기억하기 좋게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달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시편의 의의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노래이기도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보내시는 사랑의 고백의 노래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다윗의 입을 빌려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내가 사랑하는 존재야. 너 내가 사랑하니까 제발 나한테 나와. 내가 너를 지켜줄게 라고 말이죠. 그것이 십육, 시편 십육 편 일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자, 여기서 확실하게 나오죠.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하였나이다 라고 말이죠. 자기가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는지 확실하게 나와요. 자기의 정체성과 소속을 확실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지금 오늘 이 시편 십육 편 이 절의 말씀이 나와 있어요. 일 편이 방법에 대해 나왔다면은 이 편은 우리의 소, 이 절은 우리의 소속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편이, 어, 이 편이 어떻게 얘기를, 이 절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나는 주님의 소, 주님께 소속된 자입니다. 나는 주님께 이미 항복한 존재입니다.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 없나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복이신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그 이유를 지금 이 자리에서 당위성으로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으로 기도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라고 다윗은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갈구의 메시지인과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자, 잠시 삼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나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아멘. 땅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다시 말해 다윗이 일 절과 이 절에 얘기를 했었던 이 하나님께 소속된 자들은 존귀한 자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라고 하는데, 그들로 인해서 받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명이 다윗에게 있어서 굉장한 기쁨이 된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의 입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너희의 이런 모습을 보니까 내가 정말 너무 기쁘다라고 다윗의 입을 빌어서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의 존재입니다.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정말 어떤 존재인지 모르고 헤매고 내 자신이 정말 답답하게 느껴질 때 오늘 시편 십육 편 삼 절의 말씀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고 계시다는 메시지임을 분명히 밝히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사 절 말씀, 정말 우리가 유의해야 되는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여기에서 정말 우리가 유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하나님 이외에 내가 알게 모르게 섬기고 있는 것들, 하나님보다 우선시하고 있는 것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려고 하는 내 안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에 대해서 필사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입을 빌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정말 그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요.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라고 되어 있잖아요. 희생이 따른다는 거예요. 얘들은 본질이, 이런 어둠의 세력은 본질이 타인을, 타자를 희생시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정말 그 다른 타자에게 머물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사랑하는 나 자신도 스스로 파멸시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순간에 이것이 나도 모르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걸 정말 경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안에 심기 위해서 경각의 말씀으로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심을 기억하고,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의 복 첫 번째 나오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공급처이시며 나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며 나의 그 모든 것을 이미 지키고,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나오는 것도, 우리가 정말 올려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전부 다 이미 이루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초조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이 희생을 강요했다면, 아, 아, 사 절이 희생을 강요했다면 사 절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얼마나 돈독한 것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이루어져야 하는 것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이렇게 생명이 이루어지는 관계다. 사 절에서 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이렇게 되지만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네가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공급받는 자가 된다는 것을 오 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 주신 것이죠. 줄로 재어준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께서 내게 아름답게 주셨으며 나의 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다 그 품 안에 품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품어진 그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 계시면 우리는 사 절처럼 우리 자신까지 스스로 희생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면 오 절, 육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모든 것을 얻어져, 얻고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시는 바를 우리가 확실하게 채우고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자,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마지막 팔 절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우리의 소속을 정말 확실하게 굳혀버리죠. 이 말씀이. 자, 칠 절 말씀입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매일 이 말씀으로 인해서 나를 자신의 하나님의 소, 자신의 하나님의 소속임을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송축하여 올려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너희가 늘 유지하라는 거죠. 자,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매일 우리가 일과를 정해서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습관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습관화되지 않으면 그것을 잊어요. 그렇기에 하나님과의 함께하는 그 관계도 우리가 만약 습관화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그 관계를 잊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유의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의 말씀 칠 절의 다윗의 이 칠 절의 말씀 밤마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밤마다예요. 습관입니다. 거룩한 습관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루어져, 이루어 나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팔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말씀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우리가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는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미 품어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내가 이미 그분의 오른편에 속한 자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끌어안고 계신데 내가 어떻게 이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계속해서 행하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흔들릴 수가 있을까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 이루어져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삶입니다. 다윗의 삶은 나중에 예수님의 삶으로 고백이 되었고 예수님의 삶은 지금 우리의 안에서 이루어져 나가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 그것을 실천하며 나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복입니다. 하나님은 복이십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늘 하나님을 누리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의 이 생명이 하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사오니 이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그 아름다운 바를 저희들이 이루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축복 모두 받고 하나님께서 일구어 나가시는 그 아름다운 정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